안녕하세요. 고객님 차량 도착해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 켜봤습니다. 흰색의 베이지 시트고요. 한 3개월 기다려 주셨거든요. 제가 한번 이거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 E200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차량 가격은 7,390만 원이고요. 베이지 시트 추가 금액 42만 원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세차하고 유리막 광택하면서 조금 더 차량 검수 잘 부탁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차는 이제 지하로 내려보겠습니다. 벤츠의 신형 인테리어입니다. 짜자잔. 이번에는 출고 영상 두 개를 동시에 올려보려고 해요. 똑같은 차량인데 브라운 시트랍니다. 임직원 고객님께서 구매를 해주셨는데 이 시트 브라운 시트 42만원 옵션과 블랙 루프라이너 이제 73만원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에요. 브라운 시트랍니다. <laughs> 이렇게 그 블랙박스도 가지고 내려왔고요. 브라운 시트가 아무래도 색깔 톤이 조금 더 베이지보다는 낫기 때문에 관리하시는데 조금 더 괜찮으실 것 같아요. 트렁크도 네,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벤츠 박정호 대리입니다. 영상을 또 켰어요. 여기 뒤에 두 대 있는 차가 이제 고객님들 내일 출고 드릴 차예요. <laughs> 쌍둥이 차고 너무 이제 저한테 맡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작업은 전부 다 완료됐어요. 썬팅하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네, 뭐 다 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힘이 없는 이유는 오늘 출고 예정이었었던 S클래스가 있는데요. 이 시트가 갑자기 출고하는 기 30분 전에 작동이 안 돼서 고객님께서 차량을 못 가져가셨어요. 어쨌든 해야 할 일은 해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영상을 켰고요. 여기 보시면은 선물도 잘 안 보이는데 선물도 준비를 해왔고, 네, 출고 두 대 한번 준비하는 과정 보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골프 우산이고요. 여기도 똑같이 4개 준비해드립니다. 쿠션, 여기도 쿠션. 오른쪽에 이제 사모님, 여성 고객님이 구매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키 케이스도 색깔에 맞춰서 넣을 거고요. 주차 알림판과 non-slip 패드, 유리막 코팅 보증서도 있어요. 왼쪽 차량이 이제 남성용 고객님이세요. 그래서 트롤리백하고 골프백 선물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가져왔어요! 트롤리백입니다.
이게 캐리어 용도로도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현금 일시불로 구매하시려고 하는 고객님이신데 제가 실적 때문에 할부를 최소 할부만 이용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해서 도와주셨으니까 골프백으로 이제 선물 드리기로 했습니다. 남성용 골프백이고 브랜드는 테일러메이드입니다. 이렇게 일단은 용품을, 사은품을 실어놨고요. 이 고객님, 여성 고객님이어서 이제 레디백 하고 뭐 곰돌이 키링이라던가 그런 부분 이제 오른쪽에다 조금 채워놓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남성 고객님이어서 골프백하고 모션백을 이렇게 넣어놨답니다. 오늘은 일단 제가 너무 힘들어서 15시간을 일했거든요. 요까지만 딱 일을 하고 내일 아침 또 한 6, 7시쯤에 출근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네, 아침 6시 10분입니다. 깔끔하게 하고 나왔어요, 오늘은. <laughs> 어쨌든 출고 관련 영상 또 준비해가지고 잘 찍어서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제 계약을 또 해주신 고객님이 계셔가지고 계약 입력하고 차량 출고 요청 이런 것들을 좀 하고 있어요. 오늘 출고 4대 준비도 해야 돼요. <laughs> 그리고 S클래스 어제 출고를 못 드렸던 고객님 점검 내용을 한번 확인을 하고 그러고서 조금 어떻게 조치 처리를 해야 될지 또 가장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정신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제 못다한 일을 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아직 번호판이 도착을 안 해서 번호판은 못 달 것 같고, 차량 이제 좀 청소 좀 하고 매트 깔고 그리고 트렁크 좀 정리하고 그러고 좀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차가 두 대여서요. 바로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네, 이제 번호판을 좀 기다리고 번호판을 장착을 한 다음에 한 분께서는 이제 5시에서 6시, 다른 고객님께서는 이제 9시에 오신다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이제 좀 잘 보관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좁네요. 좀 좁아서 잘 안 돼요. <laughs> 안 되네, 잘.
트렁크에 이렇게 선물도 잘 정리해서 놔뒀답니다. 남성용 골프백, 보스턴백, 그리고 트롤리백 캐리어, 쿠션 담요, 이제 주차 알림판이라던가 키 케이스, 등록증, 유리막 케이스, 사용자 설명서, 그물막, 그리고 우산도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잘 준비했어요. 짜라란. <laughs> 네, 이 차량도 잘 출고해보고 오겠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지금은 8시가 넘었어요. 고객님은 9시에 오신대요. 너무 힘들어요. 영업사원들마다 잘 파는 차가 있다요. 근데 저는 E클래스하고 S클래스를 좋아해요. 그래서 그 두 개 차를 잘 파는 것 같아요. 선물도 짜라란. 이쁘게 출고 잘하고 오겠습니다. 안녕.